여기 조심해야 돼, 여기.
창고 안에 들어가도 되는구나. 창고 안에는.
앞에 어때?
앞에 왼쪽 창고에 하나 있고.
왼쪽 끝에? 그 다음에 여기? 8번? 한 명 나왔다. 잡았나? 잡았나 본데? 컷! 오른쪽 끝 컷. 전다! 가자! 여기 앞에! 오른쪽으로. 컷!
내 배.
아! 아! 나 집에 갈래.
어디 맞아?
아! 나 집에 갈래.
게임 끝.
나 집에 갈래.
게임 끝인 것 같아.
끝이야?
게임 끝이죠? 게임 끝, 게임 끝.
어떻게 이렇게 맞지?
똑바로 찍어. 똑바로 찍어. 똑바로 찍어. 똑바로 찍어.
입은 쏜다고.
아니 왜 원샷이야?
어디 맞았는데?
여기 맞았어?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안 아프지.
약간 피나는 것 같아.
헐. 에이 설마.
진심.
밖에 왜 죽었노?
내가 아픈 것 같아.
넘어진 거야?
아니야. 고자샷 맞아버렸어.
화장실 갔다 와. 화장실. 일단 갔다 와봐.
진짜 놀랬어요.
나 진짜 피나면 어떡하지?
그러니까 빨리 갔다 와 화장실. 넘어진 거야?
나 이런 건 처음이야 진짜 이런 거.
야, 우리 여기 뭐 되자.
여기선 안 보여. 이각에선 안 나오는데? 오른쪽 끝 창문 뒤. 뭐야, 쏜 거 같은데. 게임 끝, 게임 끝. 게임 끝!
한번 들어올 것 같아. 저 정도.
일단 먼저 시작할게요. 준비하는 것 같긴 해요.
일단 뭐 합시다.
네, 레드 준비 완료. 게임 시작!
하나 지나가. 나 일로 붙을게, 동기야. 전사. 뒷길 하나. 전사. 잘하네 우리 전기. 후후. 가위바위보? <laughs> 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? 아! <laughs> 아.